자유를 향한 싸움은 레슬링 엔터테인먼트 동아리입니다. 프로레슬링 동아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프로레슬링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제가 이제 저희 와이프가 호주 사람인데 제가 호주에 상견례차 갔다 왔거든요. 근데 거기 호주에 그 한 주에, 호주 한 주에 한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되는 인디 프로레슬링 단체, 또 backyard 프로레슬링 단체가 있더라고요. 그 지역의 문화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멋있어가지고, 아, 이걸 한번 저희도 backyard 프로레슬링, 그러니까 취미 활동 프로레슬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로레슬링은 레슬링 앞에 프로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프로레슬링, 프로페셔널 레슬링인데 이걸 좀 더, 아, 이걸 좀 합의, 취미 형태로 하면 어떨까? 그래서 어, 이게 좀 더 프로페셔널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곳이 좀 있으면 좋겠다. 자유, 그래서 자유를 향한 싸움으로 만들어 보자 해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철저하게 프로레슬링 동아리다. 이거는 철저하게 직장인들을 위한 동아리다. 직장인들의 취미를, 취미를 우선시한 취지로 시작을 하자. 이게 제 모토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주한미군 기지 쪽으로 저 레주메 그 포스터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배부를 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이 시설이 안정화가 되면은 그때부터 회원을 좀 더 모집해보는 방향으로 좀 준비 중입니다. 처음에는 의아해했죠. 아, 뭐 프로 레슬링에 취미가 어디 있나. 근데 이제 그분들께서 여기서 오셔서 직접 훈련도 해보시고 그리고 또 느껴보신 거를 들어보니까, 아, 이런 공간도 있어야 된다. 이런 아마추어 리그가 있어야, 아, 우리가 여기서 운동을 해가지고 프로 레슬링으로 도전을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분들이 계속 이제 아마추어 프로레슬링을, 아마추어 레슬링을 하다가 프로, 아, 우리 한번 프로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하면은 그분들을 적극적으로 프로레로 이렇게 지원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두 사람, 저보다 이제 위에 계신 선배 중에 아, 너 진짜 취지 좋다. 취지, 네가 지금 믿고 있는 취지를 한번 밀어봐라. 그러면은 너는 좀, 괜- 좀, 쪽, 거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너의, 너의 레벨업을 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이런 좀 동료 차원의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프로레슬링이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프로레슬링을 하면서 투잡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직장 다니면서 누구든 스트레스를 갖잖아요. 아, 그 스트레스를 좀 더 날려버릴 수 있는 좀 이런 유익한 또 좀 익스트림한 스포츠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거를 좀 더 다른 사람들한테 아, 전파를 해보자 라는 취지로 좀, 네, 그렇게 진행을 했고, 거기서 얻은 자유가, 아, 그 자유에 정말 매료됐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프로 레슬링은 링 위에 선수들이 부시고, 그리고 그 경기가 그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프로 레슬링 선수랑 화가는 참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요. 거기서 어, 좋은 경기를 만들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나쁜 경기를 만들 수도 있는데 그 창작의 자유? 그게 바로 프로레슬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프로, 프로레슬링의 자유죠. 그 자유로움에서 나오는 그 자기만의 예술성, 그 예술성을 몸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게 바로 프로레슬링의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저가 교대직이거든요. 교대 근무자도 할 수 있는 프로레슬링. 언제든 어느 시간에든 와서 재미있게 동아리 활동을 하고 여기서 아, 우리 한번 프로레슬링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하고 프로레슬링으로 다시 이제 도전할 수 있는 도전의 기회를 주는 공간, 그런 곳을 만들고 싶어요. 이 동아리는. 제 설계 노하우는 사실 머리에서 나왔어요. 제가 이제 일본 그 레슬링 링에 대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 어, 거기에 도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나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기계를 전공해가지고 기계를 전공해서 아, 안 그래도 이제 전산기, 응, 제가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사가 가, 를 가지고 있어요. 전산응용 기, 기계제도 기사를 가지고 있어서 그걸, 그 기술을 살려가지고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 용접도 한번 내가 한번 해보고, 조리, 저기, 절단도 한번 내가 한번 해보자 해서 물건들 이제 물품들 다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고 색칠도 해보고 막 <laughs> 그렇게 진행을 했죠. 그 결과 이렇게 멋진 링이 완성이 됐네요. 어, 직접 만들어 보니까 육 개월 동안 사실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로기가 많이 왔죠. 아, 이거 진짜 때려칠까 하다가, 아, 그래도 기왕 시작한 거 끝은 한번 보자 라는 취지로 육 개월 동안 계속 움직이면서 결과물을 냈습니다. 음. 매우 뿌듯해요. 아, 리, 이 링의 장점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링은 설치가 굉장히 편해요. 성인 남성 한 명만 있어도 이 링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관이 매우 용이합니다. 지금 이 링이 이 분리가 돼요. 반 사방으로 분리가 돼가지고 이게 진짜 보관도 편리하고 운반도 편리하고 또 가볍고, 그래서 설치나 또 보관이 용이하고 또 유지보수도 편한 그런 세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링이 사실 그 프로레슬링 규격 중에 십육 피트 링이에요. 그렇게 작은 링은 아니고 인디 프로레슬링에서 쓰는 링인데 그 높이를 한 백칠십 정도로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실내에서 사용하게, 사용하게끔 굉장히 편리하게 만든 링입니다. 자유를 향한 싸움에서 여러분의 자유를 마음껏 자유롭게 만끽하십시오. 자유를 향한 싸움, Fight for Freedom 입니다.